네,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이십삼 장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다윗의 도망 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핵심은 바로 오늘 십사 절 말씀에 있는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바로 그게 핵심 말씀입니다. 아무리 사울 왕이 그를 잡아 죽이려고 해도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그를 보호하시고 빠져나가게 다 하셨다라는 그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기로 작정하셨는데, 어, 일단 다윗 왕의 입장에서 봤을 땐 하나님을 원망도 할 수 있고 불평도 할 수 있습니다. 왜 왕으로 저를 기름 부으셔놓고 이렇게 도망자 신세가 되게 하고 어렵게 하십니까? 언제 제가 왕이 됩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지만 그런 것에 대한 성경의 언급은 전혀 나타나 있지 않은 것으로 보아 다윗은 하나님께 원망하지 또 불평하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우리, 우리가 이 성경을 쭉 보다 보면 다윗을 하나님께서 연단하시거나 시험하시는 겁니다. 근데 우리 인간들은 삶을 살면서 우리가 물론 다 모든 사람들은 다 그렇죠. 내가 원하는 거, 내가 바라는 어떤 기대, 그런 것에 미치지 못하면 낙심도 되고 좌절도 되고 그렇게 사람들이 살아가요. 근데 하나님은 더 깊은 뜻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바로 왕이 되게 하는 것보다는 어, 이와 같은 과정을 겪게 함으로써 어, 그 다윗이라는 사람의 에, 앞으로 미래 왕으로 세워졌을 때 그에게 필요한 또 필요 없는 이런 것들을 다듬기 위해서 그와 같은 계획을 갖고 계셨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깊은 뜻을 다 이해할 수 있는 인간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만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태도는 다윗과 같이는 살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원망과 불평이나 낙심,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는 것.
늘 열린 마음과 긍정의 태도를 갖지 않으면 내 자신한테 해롭고 또 내 스스로에게 마이너스가 된다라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알 수는 없지만 주어진 삶에 하나님의 더 깊은 뜻이 있겠거니 하고 그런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우리 앞에 있는 어려운 인생을 살아가야 됩니다. 음, 인생을 오래 살진 않았지만 살아온 인생들을 이렇게 돌아보면 항상 쫓기듯 사는 게 인생입니다. 시간에도 쫓기고 물질에도 쫓기고 사람들한테도 쫓기고 모든 면에 있어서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인생 속에서 하나님은 분명히 뭔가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뜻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겸손히 또 그러면서도 성실하게 흔들림 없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태도를 가지셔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은 네, 죽게 두시지 않고요. 어, 누군가가 매일 나의 생명을 구해도 하나님은 그의 손에서 나를 지키시고 벗어나게 해주신다라는 걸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다윗이 그일라에, 그일라에 있었던 이야기, 그 다음에 또 십광야와 마온 광야 이런 곳으로 도망다닌 이야기를 하죠. 그 전에는 블레셋 사람 가드의 하기스 왕한테 가서 의탁해서 거기서도 죽을, 죽을 운명에 처해지게 되니까 살기 위해서 침을 질질 흘리고 벽에다 끄적끄적 하면서 미친 짓을 하기도 했고요. 또 이곳저곳을 떠돌면서 그는 뭐 모압 땅에도 가고 또 여러 곳을 전전긍긍하면서 하면 도망자 신세를 갖게 되는 겁니다. 다윗이 모압에 있다가 다시 유다로 가라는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유다에 갔는데, 오늘 말씀은 그 유다에 간 상태에서 그일라라고 하는 곳에 블레셋이 침략을 하게 된 걸 듣게 됩니다. 그러자 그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 노베, 놉 땅에 있는 엘리 가문의 후손들이 거기에 있었는데 팔십오 명이 사울 왕의 그 정말 시기 질투심에 의해서 아까운 생명들을 다 잃게 되었죠. 거기서 살아난 거예요. 성경에는 왕을 세우는 폐단을 바로 거기에다 두고 있습니다. 왕이 하나님의 공의와 정, 정, 공평을, 정의를 실현하는 왕이 돼야 되는데 자기 권력 유지를 위해서 사람을, 사람이나 또 군대를 함부로 동용, 도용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에 혈안이 되고 사람이 미쳐 날뛰게 되면 저런 일을 할 수 있을까 싶은 일들도 저지르고 됩니다. 그건 그 위치에 가봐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결국 그 아비아달만 유일하게 살아와서 다윗 왕한테 와서 그 사실을 보고하고 다윗 왕한테 의탁하게 됩니다. 다윗은 그일라라는 곳에 블레셋이 침공하는데 자기가 가까운 곳에 있어요. 이 그일라라는 말은 원래 성체를 말합니다. 그래서 지명이기도 하고 그곳이 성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어를 할 수 있는. 그래서 그곳에 나아가서 내가 저 블레셋을 물리치게 쳐야 되겠습니까? 라는 신탁을 물어요. 신탁을 물을 때 이 구약에 항상 나타나는 게 에봇입니다. 에봇은 제사장이 입는 조끼고 그 조끼에는 가슴에는 흉패가 붙어 있는데 그 흉패에는 우림과 둠밈이라는 게 있어요. 이 우림과 둠밈이라는 건 하나는 가, 하나는 부, 이, 이런 상징을 가진, 우리로 말하자면 주사위 같은 겁니다. 그래서 신탁을 물었을 때 신탁이라는 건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묻는 말, 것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해야 되겠습니까? 말아야 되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가가 나오면 하라는 것이고 부가 나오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걸 유치한 이제 어떤 뭐 점치는 거, 주사위 던져서 이렇게 점치는 거라든지, 우리도 가끔 어렸을 때 뭐 이렇게 침 튀겨가지고 일로 갈까요, 절로 갈까요 이렇게 해서 정한 거라 뭐 이런 것이지만, 이건 어 제사장이 하나님이 하나님께 신탁을 묻는 중요한 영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뜻을 묻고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가겠고 하나님이 멈추라 하면 멈추겠습니다 라는 아주 단순한 신앙의 원리를 담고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도 가끔 보다 보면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냥 단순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때로는 그냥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돼요. 어린아이처럼. 그런데 이 잔꾀를 부려서 아, 이거보다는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라는 자기 생각에 빠지다 보면 결국은 오히려 자기가 잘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더 큰 문제를 가져오는 경우들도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신탁을 묻는 다윗의 앞으로의 계속 행위는 사울왕과 다른 아주 신앙이 깊은 그런 태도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 성도들도 여러 성도들이 있습니다만 꼭 하나님의 뜻을 묻고 또 주의 종에게 의논하고 하는 사람이 신실한 신앙을 가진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단순하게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오히려 단순한데 모든 간섭들이 다 벗겨진 상태에서 보이는 것이지, 우리의 욕심 그리고 또 우리의 야망 이런 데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가려서 구름에 가리듯이 보이지 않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물었더니 제가 가서 저 블레셋을 쳐야 되겠습니까? 공격해야 되겠습니까? 그러자 하나님의 뜻은 블레셋 사람을 공격해서 그일라를 구원해라, 그 성체를 구원해라 라는 응답을 받고 결국 블레셋을 물리치고 그일라 그 성체를 구원해, 구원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일라에 있는 어떤 사람이 이 사실을 사울 왕한테 보고를 해요. 어쩌면 이제 이것의 옳고 그름을 얘기하면 이건 다윗 왕에 대한 배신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또 한면으로 깊이 생각해 보면 성을 지키는 어떤 관리나 또 성을 지키는 군인 입장에서는 당연히 블레셋이 침공했고 어, 싸워서 우리가 그를 물리쳤다. 그런데 다윗의 도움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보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당연히 해야 될 일이기도 했던 것이지요. 근데 아마 다윗의 인간적인 생각은 아마 내가 이 그일라를 구원해 줬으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나, 나에게 고마워하고 나에게 잘해줄 것이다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이 다 사울 왕한테 어떤 사람이 가서 알리게 됐고, 사울 왕은 잘됐다. 요놈 맨날 요리조리 도망다니더니만 이제는 성체 안에 갇혔다. 그러니 하나님이 내게 넘겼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군대를 일으켜서 그를 잡으러 갈 때 이 사실이 또한 다윗 왕의 첩보에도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도 사실을 알고 또 신탁을 묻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그일라 사람들이 내 편을 들겠습니까? 아니면 나를 사울 왕한테 넘기겠습니까? 라고 묻자 하나님의 응답은 널 넘길 것이다 라고 그렇게 나왔던 거예요. 사람이라는 건 그렇습니다. 지금 왕은 사울 왕이에요. 그리고 그일라 사람들은 당연히 사울 왕을 왕으로 섬겨야 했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웠다고 하지만 아직은 공신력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그를 넘길 수밖에 없는 것은 뭐 불을 보듯 뻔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그일라 땅을 또 등지고 그 길로 또 광야로 도망을 해서 여러 요새, 요새라고 나오는데 이게 은신처예요. 은신처. 은신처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어, 마온 광야라고 하는 뒤에 나오는 이 마온이라는 뜻도 똑같은 의미를 가져요. 은신처라는 의미를 갖죠. 그러니까 이 번역을 하느냐 그냥 고유명사를 쓰느냐, 어떤 데는 그 지역의 명칭으로 쓰기도 하고 그냥 어떤 도망다니면서 숨는 굴이 있으면 굴에 숨고 숲이 있으면 숲에 숨고 이렇게 숨, 숨기에 적합한 어떤 곳들을 말하는 거죠. 다윗을 따르는 사람이 그의 부모 또 형제, 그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빚진 자, 또 뭐 환난당한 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쫓기는 사람들이 다 다윗 왕한테 몰려와가지고 함께 군대를 이루고 같이 다녔어요. 그러니까 한 육백여 명이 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상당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 사람들이 이제 어디에 가서 마치 군인이 군대 이렇게 천막을 치듯이 은신할 수 있는 곳을 찾아다니면서 기거를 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 광야는 어 뭐 십광야라고 하는데, 이 십광야는 홍해바다가, 홍해 아니 아니 그 사해바다가 있잖아요. 거기는 이 사해바다는 우리 이게 지표면에서 지표면에서 한 사백 미터 밑으로 꺼진 땅이에요, 완전히. 그 이 대륙에 있지만 바다보다도 사백 미터가 낮아요. 바다 수면보다도. 그러니까 거기는 물이 고이기만 하고 흘러나가기가 어려운 그런 곳이어서 계속 염분이 높아져서 지금과 같은 사해 바다가 될 수 있었죠. 근데 그 주변에 우리가 소돔과 고모라 보면은 역청구덩이 나오잖아요. 역청구덩이. 이 십이라는 단어가 바로 그 역청을 말하는 겁니다. 역청. 그러니까 바로 그 사해바다 이 서쪽으로 그 유다가 차지하고 있었는데 유다 땅이거든요. 그곳에는 바로 이런 십광야, 역청구덩이가 많이 있는 그런 광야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곳에 숨어 들어가 살게 되었던 것이죠. 거기에는 그런 구덩이도 많고 또 동굴도 많고 또 우거진 숲도 있어서 숨어 다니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 또 사울은 군대를 보내 다윗을 찾게 합니다. 거기에서 다윗이 요나단과 재회하게 되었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놀라운 얘기를 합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얘기인데, 요나단이 다윗을 만나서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신앙 좋은 두 사람이 만났어요. 근데 서로 다른 편에 속해 있어요. 서로 다른 편에 속해 있다고. 서로 총부리를 겨누고 싸우는 관계인데도 몰래 만나가지고 서로 의지하고 격려하고 신앙 안에서 하나님께서 너의 힘이 되어주시기를 바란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 힘을 내자 라고 하면서 다윗에게 축복을 하는데, 저는 이 요나단의 입장에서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게 그의 그 마음이 얼마나 넓고 또 신앙이 얼마나 좋은지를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다. 사울의 손이라는 것은, 이 손은 어떤 해를 가하는 그런 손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도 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미 다윗이 왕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고 자기는 그의 다음이라는 것은 그의 신하가 될 것이라는 걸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것은 어, 정말 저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또 보통 인간으로서는 그렇게 할 수 없는 그러한 위대한 고백이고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참 애착을 갖고 또 집착하고 뭔가 이렇게 물고 늘어지지만요, 어떨 때는 하나님의 뜻이 딱 분명하고 기울었다고 생각하면 저는 이런 마음을 가진 것이 더 복되다고 생각합니다. 넘겨줄 건 확실히 넘겨주고 받을 건 받고 하는 그런 분명함이 필요하다고 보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 사울왕과 같은 그런 추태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일로 인해서 무고한 생명들이 많이 죽, 죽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결국은 십광야에서 요나단의 도움을 받기도 했고요. 또 광야 그가 이제 숨어서 또 다닐 때 사람들이 다윗 왕의 편을 들어줄 것 같지만 항상 다윗 왕을 고자질합니다. 그래서 이 십 광야의 사람들이 또 다윗을 발견하고 그걸 사울 왕한테 고발을 하게 되고, 사울 왕이 굉장히 기뻐합니다. 그래, 정말 내 백성이 맞다. 어? 나를 위해서 그런 정보를 주니까 너무나 고맙다라고 그렇게 축복하고, 언제든지 그가 숨은 곳을 정탐한 후에 우리한테 보고해줘라 라고 그렇게 보내게 됩니다. 광야 남쪽에 마온 광야 아라바라는 곳에 다윗이 은신처를 두고 거기에 있을 때 사울 왕이 그를 급격히 추격해요. 그러니까 모든 전쟁은 첩보 싸움입니다. 첩보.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다 첩자들을 보내서 간첩이라고 하죠. 적, 적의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어울려 정보를 수집하고 그것에 대해 전쟁을 하는데 다윗 왕이 이번에 걸려들었습니다. 제대로. 제대로 걸려들었어요. 이 마온 광야에 있다, 있을 때, 방심하고 있을 때 사울 왕이 추격을 해오게 되었고 그는 급박한 상황에 놓여지게 됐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도우시느냐? 그때 블레셋이 침공하게 했고 블레셋이 침공했다라는 또 소식을 전, 전령을 통해서 듣고 난 다음에 사울 왕을 쫓아가는 것을 멈추고 돌아가게 돼요. 아니, 다윗을 쫓아가는 것을 멈추고 돌아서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다윗을 도우시고 어, 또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않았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그곳의 이름을 셀라 하마느곳이라고 해서 분리의 바위 혹은 분리의 낭떠러지 뭐 이런 식으로 불려지게 된 겁니다. 그게 바로 항상 이름이, 어떤 지역에 이름이 붙은 것은 특별한 경험 그리고 신앙 고백이에요. 모든 그 지명들을 보십시오. 그 이름을 붙일 때마다 내가 어떤 하나님을 경험했고 그 하나님을 고백하는 마음으로 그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이 분리라는 것은 하나님이 사울로부터 나를 이렇게 분리시켰고 나를 보호하셨다. 일정한 어떤 거리까지 나에게 접근하지 못하게 하시고 나를 보호하셨다라는 그런 신앙 고백이 담긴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도 항상 쫓기듯 사는 인생 속에서도 여러분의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다 보면 지금 내가 굉장히 고통받고 또 멸시받는 듯하고 어려움 당하고 모든 것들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 같이 보이더라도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때를 주실 것이고 그날을 바라보고 용기를 내어 오늘 또 믿음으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믿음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